안녕하세요. 상산노옹의 이야기는 아 계속됩니다. 그러니까 유비는 아 그 흥미가 있어가지고 귀를 쫑긋하게 하고서는 지금 듣고 있어요. 그러니까 관중이가 이제 그 수나라하고, 그러니까 송나라 속국 수나라하고의 분쟁을 완전히 종식시키고, 그 밑에 이제 개간지를, 저수지 밑에 개간지를 해가지고 산융족 그 포로들을 거기에다 다 이렇게 정착을 시킵니다. 그러니까 동쪽 땅에 이렇게 이제 정착을 시켜서 제나라 땅으로 이렇게 해서 개간을 하면서 거기에 이제 그 정착을 하게 되는데, 그 개간지가 어마어마하게 커요. 그러니까 그 계속 이제 그 어 병사로 있다가 제대하는 군인들, 그 군인들한테도 여기에 이제 그 어 농토를 주어서 이렇게 이제 그 거기에 정착을 하도록 요렇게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임치로 돌아왔는데, 요 산용족을 치러 가기 전에 그 연수원들, 연수원, 그러니까 그 지방 관리들을 데려다 교육시키는 연수원 바로 옆에 그 학교를 짓도록 이렇게 했었어요. 그러니까 학교가 이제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관중이 이제 그 포숙하고 상의해서 제환공한테 건의를 해요. 자, 우리가 학교가 거의 다 됐으니 각 제후국들에게 이제 그 공문을 보내고, 또 주나라 전체 방방곡곡에 방을 붙여서 그 선생도 모시고 학생도 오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하고서는 이제 건의를 합니다. 그러니까 제환공이 아, 그 좋은 생각입니다. 그 학생들이 모이고 또 선생들이 모이면은 아, 우리 임치가 아주 그냥 그 문화의 광장이 될 거 아닙니까? 아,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박수를 막 칩니다. 그 이제 관중이가 우선 송나라에, 송나라에 이제 그 저수지를 만들고 이렇게 수나라하고 제나라하고 이제 사이좋게 지내게 됐다는 그런 그 사신을 이렇게 해서 보내면서 송환공한테 그 자세하게 내막을 써요. 이렇게 우리가 국제학교를 활성화시키려고 하니까 송나라에서 유능한 그 자제분들을 좀 보내서 여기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송환공이 요 깨인 사람이라, 그리고 하여튼에 제 나라를 배워가지고 우리 송나라도 부국이 되어야 되겠다. 아, 이런 열망으로다가니 가득 찬 그런 그, 어, 제후국이었죠.
입니다. 그러니까 제환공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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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환공이 이렇게 이제 그 제나라를 부강하겠다는 걸 그 송환공이 딱 이제 캐치를 하고, 송환공도 어떻게든지 송나라를 부강하게 해야 되겠다. 그러니까 송나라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은, 송나라는 원래 상나라 그 후손이에요. 그러니까 주무왕이 이제 에, 상나라 주왕을 멸하고 그 제후국들을 줄 때 요 송에, 송 땅에다가니 그 상나라 그 조상들을 모시라고 그 어, 봉후국을 주었어요. 그게 이제 그러니까 그 상나라 성탕왕의 후손들이죠, 이게. 그래서 아주 그 조상들을 잘 모시고 또 효도를 하고 그 학문적으로도 아주 높은 그러한 이제 송나라인데 바로 제나라 바로 옆입니다. 그 이제 그 송환공이 열심히 이제 노력을 해요. 그게 이제 나중에 송양왕에 양공에 와서 여기 이제 빛을 보게 되는데, 그 송환공이 이제 송양공이 될 그 세자를 제나라에 보냅니다. 그런데 이 양공이 엄청 뛰어나요. 키가 구척에 머리 회전이 빠를 뿐더러 아 무력도 뛰어나고, 그러니까 이 송양공이 나중에 이제 송양지인이라고 해서 너무 그냥 그 <laughs> 여튼 아 그 상대방한테 초나라한테 너무 우리가 그 그 사람들을 뭐 어 이건 뭐 완전히 전쟁인데도 전쟁인데도 우리가 도리를 지켜야 된다. 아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그 초나라한테 지게 되는데, 그것은 이제 다음 이야기고, 어쨌거나 이 송양공이 그 세자로 있을 때부터 아주 대단한 친구예요. 그래서 이제 관중이가 딱 보고서는 그 제나라 세자 소를 요 송양공한테 붙입니다. 그 이제 송양공을 후원자로, 그 그때 당시에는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후원자를 두, 둡니다. 그러니까 각 나라에서, 그러니까 요 나라가 좀 괜찮다 그러면은 이제 그 나라로 세자를 보내가지고 그 후원자를 해요. 그러니까 어 그 제 나라로는 그 세자들이 많이 옵니다. 제 나라를 후원자로 하기 위해서. 그러니까 송환공도 이 송양공 이제 아들을 그 제나라로 보낼 적에는 제나라를 후원자로 이렇게 이제 그 하는 거예요. 세자를 보낼 때. 그런데 이제 요 송양공이 어, 그 송나라로 올 때, 돌아올 때 관중이가 제환공한테 얘기해서 세자 소를 요 양공한테 같이 딸려서 보냅니다. 그러니까 송나라를 이제 후원자로 하는 거죠. 그런데 송나라에서는 이제 해마다 백 명씩 이렇게 그 제나라 임치로 학생들을 보내요. 그래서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도록. 그러니까 일 년 공부하면은 또 이제 백 명을 보내면서 공부한 사람들을 다시 송나라로 와서 관리로다가니 이렇게 씁니다. 그래서 금방 그 송나라가 이제 일어나게 돼요. 그런데 이제 노나라는 어떻게 되냐? 노나라도, 노나라도 이제 계속 그 임치로다가니 학생들을 보내가지고 노나라에서도 이제 문화의 꽃을 피우게 되는데, 요 노나라는 조금 늦어요. 한 백 년 후에 이 문화의 꽃을 피우게 됩니다. 그때가 이제 그 공자가 나올 때, 그때 완전히 그냥 그 노나라가 여튼 뭐 그 문화적으로는, 문화적으로는 가장 높은 대열에 이렇게 이제 오르게 되는데, 요때는 이제 어떻게 됐느냐면은 관중이가 와가지고 그 산용족을 괴멸시킬 때, 산용족들은 저쪽 서용에서부터 오면서 약탈을 해가지고 와서 고죽국 자리까지 와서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그 보물이 엄청 많아요. 엄청 많고, 또 조마리를 그 요수강 옆에다 배치시켰을 때는 요 산용족들은 말을 잘 타기 때문에 산 쪽으로는 도망을 못 갑니다. 그러니까 제나라가 밑에서 밀고 올라갈 때 요 산용족이 요수강을 끼고 북쪽으로 도망가는 그 통로예요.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이 조마리를 딱 이렇게 배치를 한 겁니다. 그게 조마리가 이중 삼중으로 딱 매복을 하고 있다가 요 산용족을 다 잡았어요. 그러니까 보물도 다 압수를 하고, 그래서 이제 그 보물 중에서 반을 노장공한테 보냅니다. 노나라 장공한테. 그러면서 이제 조마리의 활약을 쫙 써가지고, 아, 이렇게 이번에 산용족을 잡는데 공을 세웠다. 아, 그러면서 이제 노장공한테 고맙다고 이렇게 보내면서 유학생들을 보내주세요. 그러니까 노나라에서도 그냥 적극적으로 그 유학생들을 보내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 제나라에서는 이제 주나라 전국에, 전국 방방곡곡에 방을 붙여가지고 학식이 있는 학자들은 임치로 오시오. 다 선생으로. 한 가지라도 하여튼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임치로 모이시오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제자 백가들이 임치로 이제 막 그 모이기 시작하는데 그 사상이 아주 많습니다. 그 열거를 하자면은 유가, 도가, 묵가, 종행가, 명가, 법가, 음양가, 잡가, 농가, 소설가, 병서가, 수술가, 방기가, 의가 등등해서 뭐 거기서 또 이제 요게 이제 그 본 분류라면은 거기에서 또 분류돼서 나가서 같은 유가래도 또 그 밑에 내려가서는 또 틀려요. 그 공부하는 부위가 자기 그 저기 사상에 따라서 그 사람에 따라서 또 이게 또 분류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백 가지 사상이 되는데, 백 가지 사상이라는 것은 백 가지 똑같 백 가지라는 게 아니라 많다는 거죠. 어마어마하게. 그러니까 임치에서 이 사상의 문화의 꽃이 피어오르게 됩니다. 그러니까 주나라 전체 그 학식 있는 선생들은 다 임치로 모이고, 또 각 제후국들의 젊은이들은 임치로 다 여기 학교에 모여서 이제 공부를 하게 돼요. 그러니까 막 임치 그 성내가 아주 그냥 뭐 어쨌거나 사람이 모여야, 사람이 모여야 발달을 하게 되니까 이게 도시가 막 융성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제 나라는 잘 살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이제 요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초나라에서는 초성왕이, 초성왕이 북쪽으로 진출을 하기 위해서, 그러니까 주나라에서는 이 초나라를 아탄에 하시했어요. 그 형만 남만족이다. 그러니까 오랑캐다. 이제 오랑캐도 내내 이제 이게 동이족도 오랑캐인데 동이족에 대해서는 또 틀립니다. 그 강태공이 받은 본붕이 있고 저쪽 연나라까지도 다 본붕을 했어요. 그런데 초나라에는 본붕을 안 했습니다. 이 형만 그 아탄에 그 남만 그 호랑캐족이라 해서 요렇게 이제 그 하시를 했어요. 그런데 이제 초성왕 때 와가지고 아주 그 나라가 부강하게 되면서 그 초성왕이 또 북쪽으로 진출을 하기 위해서, 중원으로 진출을 하기 위해서 그 채나라, 진나라, 정나라, 이 그 나라 나라에는 또 이제 어, 복속 국가가 있는데, 복속 국가들을 그 초나라에서 점령을 해갑니다. 그러면서 요 제나라에서는 초나라까지도 어 연락을 보내가지고 정월 초에는 주 천자한테 가서 인사를 하시오. 아, 이렇게 하는데 초나라에서는 인사를 안 해요. 그래서 제나라가 연합군을 형성해서 이 초나라를 징벌하게 됩니다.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